얼마나 이쁘셨다. 보약 드셨구나. 이뻐졌네, 보약 드시고.
대표님 인사만 좀 간단하게 해주세요.
반갑습니다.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공연하겠습니다. 우리 식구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녹음이 아주 짙어가는 5월에서 6월로 넘어가는 또 호두 녹연 최영희 선생의 공연에 와주신 여러분 정말 반갑고 감사드립니다. 오늘이 양력으로 5월 29일, 음력으로 4월 20 이튿날입니다. 아주 좋은 날이죠. 오늘 태어난 사람도 있고. 예. 왜 웃으십니까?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축하를 이렇게 또 미리 해주셔서. 네. <laughs> 예, 뭐 보통 이렇게 태어나면 이제 보통 부모님한테 많이 인사를 드리고 하는데 저는 다 돌아가시고 그래서. 근데 전에는 이렇게 부모님이 다 돌아가시면 고아라 그랬잖아요. 근데 지금은 고아 개념이 바뀌었습니다. 20살 전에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고아지만 성년이 됐을 때는 배우자 중에 한 사람이 작고했을 때 고아라 그럽니다. 예. 이제 아셨습니까? 네. 그러니까 부모님 돌아가셨다고 나는 고아야 이런 말씀하지 마시고 옆에 계신 배우자가 돌아가셨을 때 아, 이제 나는 고아가 됐구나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시작에 앞서 저희 잔치마당 이 우리 소극장에서는 감동 후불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셨어요. 어디서 티켓을 살 수 있느냐? 저희는 사전 판매하지 않습니다. 공연을 보시고 감동 받으신 만큼 나가시면서 성의 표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씀을 미리 드리고, 또 이 자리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특히 몇 분을 소개하고 이렇게 시작을 하겠습니다. 인천광역시 문화복지수석으로 계신 박병철님, 아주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에서 이렇게 높으신 분이 나오실 줄은 몰랐습니다. 네. 그리고 이범호 전 부평문화재단 대표, 이봉훈, 예. 그 다음에 임정우 부평 풍물대축제 기획단장을 역임하셨습니다. 예. 그리고 우리 저 풀뿌리문화재단의 연구재단의 우리 강신구 선생님. 예. 아주 우리 국악계에서는 세종문화회관부터 해가지고 아주 연조가 깊으신 분이고요. 그리고 우리 또 지승혜 선생님 나오셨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 그 다음에 옆에 또 인사 저기 하셔야죠. 네. 내가 갑자기 이렇게 보면은, 이정의 우리 저 남사당, 인천 남사당의 저 고문이십니다.
이게
네. 그리고 또 소개해드릴 분이, 잔치마당 대표 서광일 대표님. 그래도, 네.
환영합니다.
네. 옆에 혹시 또 제가 소개를 해드려야 될 분 있으면, 네, 말씀을 좀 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러고 이 앞서서 이제 시작을 해야죠. 제가 잔치마당에서 사회를 상당히 여러 번 봤는데 그동안 안 불러줬어요. 그래갖고 제가 많이 잊어버렸습니다. 행화비렴 산여춘. 이거 외우는데 일주일 넘게 걸렸어요. 여러분들도 아마 좀 그러셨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소동파 시인에 나오는 그 시집 중에서 나오는 한 대목이라 그러거든요. 근데 요즘 그 단가 사철가에 보면 녹음방초 승하시라는 말이 나오거든요. 근데 그것도 선생님 그거 어디서 나온 거죠? 홍유암 선생님 논어에 나왔나요? 예, 논어에서 제가 들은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이 꽃, 봄에 피는 꽃보다 이 우거진 녹음이 더 아름답다라는, 예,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요즘의 녹음이 훨씬 더 꽃보다, 봄꽃보다는 좋다라는 그런 뜻입니다. 핸드폰을 제가 들은 이유가 요즘 이 사회 보면서 핸드폰으로 이렇게 많이 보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흉내를 내봤습니다. 첫 번째 분은 우리 축원무. 나라의 경사가 있거나 어떤 높은 어른들을 축하할 때 여러 명이 나와서 같이 축원무를 주죠. 오늘 5분이 나와서 축원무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